위르겐 클린스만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 감독에 대한 여론의 기류가 최근 들어 급격히 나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3월 부임한 이후 3월과 6월의 총 4차례 평가전에서 2무 2패라는 초라한 성적을 남겨 외국인 감독 부임 후 최다 무승이라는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이어가고 있는 클린스만 감독에 대해 언론을 비롯한 대한민국 축구 팬들은 도대체 일은 언제 하냐, 국내 유망주 발굴은 언제 하냐라는 등 클린스만 감독의 근무 태도를 놓고 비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지난 3월 선임됐을 당시에도 적지 않은 반대 여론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2006년 독일 대표팀 감독으로서 독일 월드컵에서 3위를 차지하고 2014년에는 미국 축구대표팀을 이끌고 브라질 월드컵에서 16강에 진출하는 등 준수한 성적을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축구계에서 바라보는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평가는 호의적이지만은 않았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을 향한 비난의 주된 이유는 근무 태도였는데 2년간 독일 사령탑에 있으면서 자리를 비우면 최소 한두 달 정도는 기본으로 미국 자택에 머물며 돌아오지 않아 독일 언론의 질타를 받기도 했으며 2020년 독일 헤르타 베를린 감독 때에는 시즌 도중 미국으로 떠난 뒤 이후 소셜미디어를 통해 사퇴하겠다고 일방적으로 통보해 상당한 논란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의 대한민국 대표팀 부임설이 알려지기 시작했을 당시에는 국내는 물론 독일 현지에서도 이에 대한 우려가 상당했었는데요. 이로 인해 대한축구협회도 클린스만 감독과 계약할 때 한국에 상주해야 한다라는 조항을 넣었고, 클린스만 역시 취임 기자회견 때 한국 대표팀 감독이니까 당연히 한국에 거주하겠다라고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클린스만 감독은 부임 후 5달째인 현재까지 한국에 67일을 머무른 반면 90일을 미국이나 유럽에 있었다고 합니다. 평가전 때문에 머무른 기간을 제외하면 결국 한국에 체류한 기간은 2주 남짓이며 7월 내내 미국으로 휴가를 다녀오거나 유럽파 선수들을 점검한다는 이유로 석 달을 미국과 유럽에서 지냈는데, 이에 대해 축구협회 담당자는 한국에 얼마나 머물러야 한다는 규정은 따로 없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감독으로서의 역할이 단지 대표팀을 이끌고 국제대회에 출전하는 것만이 아니라는 것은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될 당연한 사실입니다. 기존에 선발된 대표팀 선수들을 세계적인 흐름과 감독이 지향하는 전술에 맞춰 훈련시키고 좋은 성과를 올리기 위해 선수와 스태프들이 포함된 대표팀을 이끄는 것이 대표팀 감독으로서의 역할이라는 것은 논쟁이 필요 없는 주지의 사실입니다. 이에 더해 새로운 인재를 발굴하고 참신한 전술을 실험하면서 한국 축구를 담고 있는 그릇의 질과 크기를 바꿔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진 자리가 대표팀 감독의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축구 대표팀 감독이 바뀔 때마다 언론과 팬들이 주목했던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대표팀의 새로운 얼굴이었습니다. 기존의 주전급 선수들 중에서 언급 자체가 무의미했던 손흥민과 같은 선수들을 제외하고 황인범, 이정협과 같은 선수들은 K리그에서 활약하다 감독의 눈에 띄어 발탁된 후 각각 파울로 벤투, 울리 슈틸리케 감독의 황태자로 불리며 대표팀에서 기량을 뽐낸 선수들입니다.
또한 지난 카타르 월드컵 이후 결국 유럽으로 진출해 연일 뛰어난 활약 소식을 전해오는 조규성, 오현규 등이 현재 위치에 오르기까지에는 K리그를 꾸준히 관찰하고 새로운 얼굴을 발탁하려 노력한 벤투 감독의 노고가 적지 않은 역할을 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현재 유럽에 체류 중인 클린스만 감독이 이미 검증이 끝난 손흥민과 김민재 등 유럽에서도 주전으로 활약하고 있는 선수들을 응원하러 간 건지 아직은 유럽에서 자리를 잡고 있지 못한 선수들의 기량을 확인하러 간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전임 파울로 벤투 감독의 경우 휴가를 제외하고는 재임 기간의 90% 이상을 가족과 함께 한국에 머문 것으로 알려졌으며 적지 않은 시간을 할애해 K리그 경기를 관찰했기에 더더욱 비교가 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축구계에 떠도는 공공연한 소문에 의하면 K리그 및 대학팀 경기를 지켜보면서 새로운 국내 선수들을 발굴 및 추천하는 것은 차두리 대표팀 테크니컬 어드바이저의 몫이라고 하며 사실상 기존의 대표팀 선수들을 제외한 국내파에 대한 전권을 행사한다고 보여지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러한 논란의 포인트는 차두리 어드바이저의 능력에 관한 문제가 아니며 대표팀 감독의 근무 태도에 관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전임 파울로 벤투 감독 역시 재임 기간 동안 상당한 여론의 불편함을 받아들여야 했지만 결국은 월드컵 16강이라는 결과로서 대한민국 축구팬들에게 찬사를 받으며 떠나게 되었습니다. 과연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대한민국 축구팬들에게 어떠한 결과를 안겨주게 될지, 우선은 당장 내년 1월 예정인 아시안컵이 첫 번째 시험 무대가 될 예정으로 보여집니다. 지난 1일 한국을 떠난 클린스만 감독은 9월에 예정되어 있는 웨일스와 사우디아라비아와의 평가전 때까지 유럽에 머무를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평가전이라는 것이 승패를 떠나 선수들의 현재의 기량을 확인하고 전술을 시험해보는 것이 주 목적이라고는 하지만 이번 평가전에서까지 팬들이 원하는 경기력과 결과를 보여주지 못한다면 더군다나 가장 기본적인 근무 태도에서부터 논란이 시작되고 있다는 점에서 2026 북중미 월드컵은커녕 당장 내년 1월 아시안컵까지 현재의 대표팀이 온전할 수 있을지의 여부가 걱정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선임 과정에서부터 논란이 있었던 만큼 클린스만 감독의 행보는 언론과 축구팬들의 적지 않은 관심을 받아왔는데 4차례 평가전에서 보여준 결과와 원격 지휘를 한다며 국내에서는 자취를 감춘 감독의 모습에 논란은 뒤로하고 이미 선임됐으니 일단은 응원해보자던 팬들까지도 서서히 등을 돌리기 시작한 상황입니다. 역대 대표팀 감독들이 모두 그러했듯이 어떠한 논란이 있더라도 결국 결과를 보여준다면 팬들과 언론은 수긍하고 응원을 이어갈 것입니다. 부임 후 반년이 지난 후 치러지는 다음 평가전에서 클린스만호가 어떠한 경기력과 결과를 팬들에게 보여줄지 그 어느 때보다도 축구 팬들의 관심이 뜨거운 상황입니다. 부디 팬들과 언론의 우려가 부질없는 것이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의 클린스만 감독의 행보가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한 밑거름이었으며 그로 인해 잃어가는 팬들의 마음을 다시 얻어 2024 아시안컵과 2026 북중미 월드컵까지의 여정을 이어가게 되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